의성군립도서관이 의성 출신 상주작가 이우상 소설가와 함께하는 자서전 쓰기 특강 인생은 아름다워를 진행해 어르신들에게 자신의 자서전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 사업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도서관 상주작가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일 년간 지역 컨텐츠를 활용해 상주작가의 집필 활동을 지원하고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문학예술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자서전 쓰기 특강은 그 첫 번째 프로그램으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기초 글쓰기 교육과 함께 인생을 회고하며 자신만의 자서전을 만들게 됩니다. 특강은 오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총 이십팔 회차로 편성되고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군립도서관 삼 층 문화강좌실에서 진행됩니다. 또한 전체 과정을 완강한 수강생에게는 작성한 글을 편집해 소책자 형태의 자서전을 증정합니다. 오월 이십육일 개강식에서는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좋은 문장 쓰기 연습이 이어졌고, 이날 참여한 수강생은 글쓰기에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작가님의 지도로 긴장이 풀어질 수 있었다며 열심히 참여해 나만의 책 한 권을 꼭 펴고 싶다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의성군립도서관 관계자는 어르신들의 자전적 체험을 담은 글들은 개인과 가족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향토 역사 기록에도 중요한 자료가 될 것이라며 이번 특강으로 보물 같은 이야기를 많이 발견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의성군 이천이십일 상주작가 지원사업은 목요 영화 감상회, 상주작가 특강 랜선 여행을 떠나다, 테마 전시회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 문화예술 수요가 높은 지역민들에게 풍성하고 깊이 있는 문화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